손도끼로 팍팍! 핸드액스입니다. 슈퍼히어로 레고를 시작하는 레고 뉴비들은 구독 필수. 슈퍼히어로 미니피규어 리뷰 타임. 이 캐릭터 누구야? 이캐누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알록달록 꽃가옷 입은 캐릭터, 김영만 아저씨가 만들어준 것 같은 색종이 옷을 입은 남자, 퀼트 인간, 70921 할리퀸 캐논볼 어택의 크레이지 퀼트입니다. 젠틀맨 고스트가 있었던 같은 제품입니다. 우선 미피부터 보실까요? 이 캐릭터 진짜 마이너한 캐릭터인데 미피는 굉장히 이쁩니다. 어깨 뽕과 헤드가 멋집니다. 이제 다만 이게 투페이스인데 뒤에 보면은 입이 살짝 삐져나와요. 뒷 얼굴에 입이 해가지고 이런 디테일을 좀 신경 쓰지 않아준 거에는 조금 아쉽고요. 근데 레고가 보면은 딱히 뒷모습은 신경을 잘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헤드 옆에 자국을 보면은 이제 고글을 아시죠? 레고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렇게 생긴 고글 파츠가 있습니다. 그거를 똑딱 하고 낄 수 있게 돼 있는 그런 자국이 보이는데 제가 그런 파츠가 없어가지고 한번 끼는 걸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거는 조금 아쉽고, 제가 이거 고글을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고글이 없었습니다. 이 미피에 해가지고 아마 커스텀을 위해서 이런 자국, 이런 기능성 기믹 같은 거는 그대로 살려준 점 같아요. 해가지고 뭐 이게 없다고 쳐도 헤드나 이런 어깨뽕 같은 거는 굉장히 그 자체만으로도 디테일이나 굉장히 멋이 있습니다. 해가지고 각각 헤드와 어깨뽕 다 1.5점씩 해서 플러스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보자면은 투페이스인데 이제 뒷 얼굴이 놀라는 표정이에요. 아마 이제 배트맨이 쳐들어와가지고, 배트맨 레고 무비에서 배트맨이 쳐들어와가지고 놀라는 장면 같은데, 이런 주름 디테일이나 미간 사이에 보면 또 주름이 있죠. 하고 이런 콧수염 같은 디테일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또 희소성 있는 얼굴 프린팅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가지고 그 점에 있어서 플러스 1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몸의 프린팅을 보면은 상체랑 다리 앞에 그리고 등에만 있습니다. 이게 아시겠지만 이게 7091하고가 그냥 일반 박스 제품인데 그 미니피규어 이제 뽑기 같은 거 시리즈 보면은 미피 하나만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팔 옆이나 다리 옆, 이제 다리 뒤에도 이제 프린팅이 있는 경우가 흔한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자 제품일 때는 프린팅이 그렇게 디테일하게까지는 잘 안 들어가요. 해가지고 그래도 한 요 정도 표현해 준 게 기본적인 프린팅은 들어가 있는 점이고, 이 문양이 이 캐릭터의 이름이 크레이지 퀼트잖아요. 이 캐릭터 이름 그대로 이 문양이 크레이지 퀼트라고 합니다. 퀼트는 누비라는 뜻인데요. 천 조각을 누빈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우리나라 조각보처럼 여러 천을 이어붙인 거를 퀼트라고 해요. 근데 이 크레이지 퀼트는 일정한 모양이 아닌 각각 다른 색의 크기의 천들을 마구잡이로 이어붙인 19세기 이후 미국에서 유행한 패치위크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토막상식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그 점을 살린 프린팅인데 플러스 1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5점입니다. 전체적으로 심플하지만 그래도 독특한 투구와 어깨뽕이 매력적인 미피 크레이지 퀼트였습니다. 그러면 이 캐릭터는 왜 이 희한한 옷을 입고 자신의 이름으로 정했을까요? 크레이지 퀼트는 캡틴 아메리카의 아버지 잭 커비의 손에서 1946년에 탄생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배트맨 악당이 아니었지만 먼 길을 돌아 돌아 80년대에 들어서 배트맨 악당으로 자리 잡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울 데커로 재능 있는 화가였습니다. 그러나 범죄 기획자로 이중 생활을 하고 있었죠. 그는 자신의 그림에 범죄 단서를 남김으로써 일당에게 명령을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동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총상으로 시력을 잃게 됩니다. 그는 감옥에서 실험 대상자가 됐고 시신경과 연결된 헬멧과 융합하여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꼭 색색깔 누더기가 이어붙여진 것처럼 말 그대로 크레이지 퀼트처럼 앞이 보이게 됐습니다. 미쳐버린 바울은 크레이지 퀼트가 될 것을 다짐하죠. 크레이지 퀼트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크레이지 퀼트는 범죄를 계획하는 기획자이며 재능 있는 미술가입니다. 그가 착용한 크레이지 퀼트 특수 헬멧에는 레이저 공격, 섬광 공격, 사람을 조종하는 최면 기능이 있습니다. 꽤 강력하죠? 물론 정신병과 시각장애라는 문제는 여전합니다. 크레이지 퀼트의 개성은 로빈의 적수라는 점인데요. 수술을 통해 시력을 회복한 그는 배트맨과 로빈과 다시 싸우게 됩니다. 딕 그레이슨 로빈과 싸우다가 사고로 완전히 시력을 잃는데요. 이 때문에 로빈에 대한 복수심을 키우죠. 근데 이게 단순히 딕 그레이슨한테 가는 게 아니라 다음 로빈 제이슨 토드에게도 똑같이 복수심을 막 화를 내고 분노를 키웁니다. 해가지고 이제 크레이지 퀼트는 멘토보다 사이드킥에 숙적이 된 몇 안 되는 악당 캐릭터라는 점이 크레이지 퀼트만의 개성으로 자리 잡혔습니다. 이상 핸드엑스였습니다.